안녕하세요. 그누애NCS의 그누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2017년 5급 PSAT 자료해석 6번부터 10번까지 총 5문제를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어려운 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하게 푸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바로 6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16년 1월 6월 월마 종가 기준 A, B사 주가와 주가 지수고 옳은 것을 골라라 하고 있습니다. 구분은 월별로 돼 있고 A사, B사 주가, 주가 지수, 그리고 각 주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주가 지수는 1월 A사 더하기 1월 B사분의 해당월 A사, 해당월 B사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로 하나 짚고 가야 될 것은 분모는 고정이구나. 뭘로 고정이다? 11,000이구나. 이렇게 식이 간단하게 된다. 즉 뭐다? 주가지수는 분자, 즉 해당 월의 주가의 합에 비례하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하고 넘어간다면은 문제 풀 때도 요긴하게 쓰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해당 월의 주가 수익률은 전월분의 해당월 빼기 전월이구나 까지만 파악하고 보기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획 보시면요. 3, 6월 중 주가지수가 가장 낮은 달에 A사와 B사 주가는 모두 전월 대비 하락하였냐라고 묻고 있어요. 그럼 3월에서 6월까지의 주가지수를 먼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자, 109, 91, 100. 그러면은 빈칸과 90일, 즉 4월과 5월을 비교하면 되는데, 제가 아까 각 주일에서 말씀드린 거, 주가지수는 분자에 비례하고 분자는 해당 월의 주가의 합이다 라는 거죠. 그럼 해당 월의 주가의 합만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도 합을 구하는 것보다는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각각의 A사, B사끼리만 비교하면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A사는 이렇게 할 때 마이너스 600원이죠. 근데 B사는 플러스 300원이죠. 그럼 4월에서 5월 갈 때 마이너스 300원이 됐다는 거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거고, 5월의 주가지수가 더 낮다라는 것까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랬을 때 4월에서 5월 넘어갈 때 A사와 B사 모두 하락했느냐 하면은 아니죠. 왜냐면은 B사는 300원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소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니은 가볼게요. A사의 주가는 6월이 1월보다 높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근데 6월에 A사는 빈칸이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바로 주가 지수를 이용해야 됩니다. 둘 다 100이라는 것은 둘 다 합이 11,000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빈칸을 정확하게 구하기보다, 물론 정확하게 구하기도 쉽고 빨라요. 근데 그거보다는 B사가 감소했네, A사는 증가해야 되겠네, 니은 맞네, 끝. 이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빠르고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5번 소거되고 디귿과 리을 둘 중에 하나만 풀면 돼요. 보통은 보기가 짧은 걸 푸는데 디귿은 뭐 주가 하락하고 B는 그대로고 뭐 10% 이상 하락하냐 묻고 있고, 리을은 주가 수익률에 대해서 묻고 있죠. 근데 이게 하나가 아니고 4에서 6월이면은 3번을 해야 돼요, 비교를. 그렇기 때문에 리을보다는 디귿을 하는 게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디귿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A사는 전월 대비 20% 하락했다. 그러면 1월 대비 20% 하락이니까 4,000이 될 거고요. B사는 그대로니까 6,000이 될 거예요. 그럼 합이 뭐다? 만일 대 주가 지수가 10% 이상 하락하냐라고 물었는데 10% 이상 하락 안 하죠. 왜냐면은 10% 하락이라는 것은 90%라는 것인데 11,000의 90%는 9,900입니다. 즉 만은 90%보다는 조금 크다라는 거. 그래서 디귿은 어떻게 된다? 틀렸구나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 틀려서 답은 4번이 될 거고요. 리을도 한번 가볼게요. 자, 주가 수익률이 가장 낮은 달에 B사의 주가는 전월 대비 하락하였냐라고 묻고 있어요. 일단은 6월은 5,000보다 크기 때문에 제외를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주가 수익률이 높으니까요. 그렇죠. 그랬을 때 3월에서 4월, 4월에서 5월만 비교하시면 될 것 같은데 딱 봐도 5,700에서 4,500 가는 게 4,500에서 3,900 가는 것보다 더 많이 떨어졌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4월에 A사 주가 수익률이 가장 낮고 B사의 주가는 전월 대비 하락한 것까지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리을은 맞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가볼게요. 다음은 7번입니다. 12년 34개국의 1인당 GDP랑 학생의 수학 성취도고 그림은 표의 자료를 그래프로 나타낸 거다. 옳은 것만 모두 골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단위는 1000달러 점이고요. GDP 있고 성취도 있고 국가들이 쭉 있는데 GDP 순서대로 쭉 나열이 돼 있는 자료구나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림도 이렇게 점을 찍은 거다 하면 되겠고, 각주를 보면은 학생 수는 동일하지 않고 수학 성취도는 평균이고 34개국 평균은 500점이구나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바로 보기 기역 가볼게요. 자, 1인당 GDP가 체코보다 높은 국가 중에서 수학 성취도가 체코보다 높은 국가의 수와 낮은 국가의 수는 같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일단 체코를 찾아야 되겠죠. 체코는 25, 1인당 GDP가 25고 499점입니다. 여기서 499점이 큰 힌트가 되는데, 왜냐면은 500점대는 무조건 체코보다 높을 거고요. 그렇죠. 499점 밑으로는 낮을 거다라는 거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카타르가 빈칸인데요. 카타르는 솔직히 찾기 쉬워요. 왜냐면은 1인당 GDP가 꽤 높죠. 그랬을 때 여기밖에 없겠구나라고 하면은 뭐 한 375점, 즉 평균보다 낮구나라는 생각만 가지고 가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낮은 거 세볼게요. 앞에가 4로 시작하는 거, 그리고 498점 밑으로는 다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 낮은 국가는 10개고요. 뭐 총 국가가 20개인지 세도 괜찮겠지만은 일단 500점대인 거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10대 10으로 똑같구나 해서 기역을 맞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번, 4번 소거가 되겠죠. 기역이 뭐 조금 문제 푸는 호흡이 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넘어갈 수 있는데, 호흡 자체는 길지만은 그냥 체크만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다라고 해서 저는 먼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니은 가볼게요. 자, 수학 성취도 하위 7개 국가의 1인당 GDP는 모두 2만 달러 이하이냐라고 묻고 있어요. 그거는 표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은 그림에서 보는 게 훨씬 간단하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의 포인트는 수학 성취도가 낮은 국가, 여기 왼쪽에 포인트를 두고 이쪽만 보면 틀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카타르가 독보적으로 GDP는 좀 높은데 성취도는 또 독보적으로 낮죠. 좀 이상한 국가긴 한데 요거 카타르를 잘 본다면은 니은은 당연히 틀렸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디귿은 자동으로 맞겠고요. 우리 리을만 확인하면은 되겠죠. 자, 리을 보면은 수학 성취도 상위 두 개 국가의 1인당 GDP 차이는 하위 두 개 국가의 1인당 GDP 차이보다 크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성취도 상위 두 개는 딱 보면 여기죠. 근데 하위 두 개는 어디예요? 여기죠. 즉 뭐다? 하위의 차이가 훨씬 크구나 해서 리을은 어떻게 된다? 틀렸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답은 2번으로 갈 거고요. 디귿도 볼게요. 상위 5개 국가 중에서 수학 성취도가 34개국 평균보다 높은 국가는 1개이다. 즉 500점보다 높은 국가가 1개밖에 없는지 보면 되는데 낮죠, 낮죠, 높죠, 낮죠, 낮죠니까 자, 싱가포르만 평균보다 높다 해서 디귿을 맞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7번 자체도 그렇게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그럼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축구팀 가다 사이의 경기 결과고요. 옳은 것만 모두 골라라 하고 있습니다. 승리, 패배, 무승부, 총득점, 총실점, 가나다. 그리고 각 팀이 나머지 두 팀과 한 번씩만 경기를 한 결과이다. 자, 쉽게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한 경기씩만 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뭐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이런 스포츠 리그에서 확실하게 알아두셔야 될 거는 총득점과 총실점은 무조건 같게 됩니다. 그럼 내가 넣은 만큼 쟤는 먹힌 거잖아요. 똑같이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뭐 나중에 필요할 때 채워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의 총득점은 8점이다. 바로 빈칸 물어보는 문제 나오죠. 근데 총득점과 총실점은 동일하기 때문에 총실점은 얼마예요? 2, 8 합치면 10이고 15점이다. 그럼 두 개 더하면 6이니까 아, 총득점은 9점이구나 해서 기역은 틀렸구나 해서 1번과 2번 소거하시면 되겠고요. 정말 고맙게도 니은은 안 풀어도 당연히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니은이 나와 다는 무승부이다라고 했는데 뭐 당연히 1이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면 니은은 무조건 맞으니까. 굳이 근데 이렇게 안 하셔도 가가 2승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왜냐면은 가가 2승을 했다는 거는 나와 다는 일단 1패씩 들고 간 거고요. 그 다음 다가 무승부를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나와 함께 무승부를 했다는 것도 정해지겠죠. 니은이 무조건 맞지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니은을 풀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디귿과 리을을 풀어야 되는데요. 가와 나, 다 이렇게 좀 쪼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가는 2승이고요. 9득점 2실점이죠. 그럼 나다는 일단 무승부한 거 제외하면은 2패가 되고 그 다음에 2득점 9실점이 돼요. 그리고 뭐다? 2무가 따로 있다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나다의 득점과 실점을 합치면 몇이에요?
나다를 합치면은 득은 6점이고 실은 13점이죠. 그랬을 때 요거를 더하면은 요게 나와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은 나다가 서로 무승부를 했을 때는 4득이고 4실이다 라는 거. 그러면은 나누기 2를 해주면 뭐다? 2득이고 2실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2득 2실을 빼주면은 2, 3이 될 거고요. 0, 6이 될 겁니다. 요거는 가랑 한 경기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가는 나와의 경기에서 3대2로 승리한 거 맞죠? 왜냐면 나가 2대3으로 졌으니까요. 그럼 디귿은 맞고 니을은 5대0으로 승리가 아니고 6대0으로 승리가 되겠죠. 그래서 니을은 틀립니다. 그래서 답은 뭐다? 자, 3번으로 나오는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리그전, 축구 경기, 스포츠 경기 이런 느낌을 잘 알아두시고요. 총득점은 총실점과 같고 내가 승리했으면 네가 패배하고 내가 무승부했으면 너도 무승부한다. 이런 느낌 잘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이 방법 한번 머릿속에서 한번 굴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가볼게요. 다음은 9번입니다. 8년 13년 각국의 농임업 생산액과 부가가치 현황 자료고요. 옳은 것만 하라고 하네요. 생산액 현황 단위 10억 원 퍼센트 연도 있고요. 농임업 생산액 분야별 비중 3개가 있어요. 분야별 비중은 해당 분야 생산액 비중이고 곡물화의 가수는 일부 분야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중요한데요. 전체라고 하면은 3개 합쳐서 무조건 100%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일부라고 했으니까 100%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안 나온 거는 다른 분야들이 있다는 그런 소리겠죠. 자, 그리고 부가가치 현황 단위는 똑같고요. 연도도 똑같고요. 부가가치 GDP 대비 비중, 비중은 해당 분야 부가가치 비중이고 농임업은 농업과 임업으로만, 그럼 두 개 합친 게 100%가 돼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GDP 대비 비중이니까 당연히 100%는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기역 한번 가볼게요. 농임업 생산액이 전년보다 작은 해는 부가가치도 전년보다 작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전년보다 감소한 해를 찾아버리면 되겠죠. 생산액 보면은 증가했고 증가했고 감소했네, 증가했고 증가했고. 그럼 2011년을 언급하는 건데 2011년에 부가가치는 작년 대비해서 전년보다 커졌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 1번, 2번 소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니은 볼게요. 화훼 생산액은 매년 증가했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화훼가 여기 있는데요. 보면은 분야별 비중돼 있고 생산액이 있으니까 두 개를 곱한 값이 점점점 증가하는지 확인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6번이나 계산을 해야 되는 거니까 상당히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선지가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의 센스에 달렸습니다. 그리고 스킬에 달렸겠죠. 두 개가 수준이 높으면은 상당히 쉬운 선지가 될 거예요. 자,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은 증가했죠. 근데 감소했죠. 두 개 중에 어떤 부분의 영향력이 더 큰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자, 28에서 0.3만큼 감소했으면은 화해 기준으로 본다면 1% 조금 넘게밖에 감소를 안 한 거예요. 근데 여기는 2000 넘게, 3000 넘게 증가했죠. 그러면은 증가한 게 훨씬 힘이 크기 때문에 전체로 보면 증가했구나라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둘 다 증가한 경우에는 당연히 증가했다라고 하실 수 있고, 감소 증가인데 여기 감소는 또 1%도 안 했죠. 근데 증가분은 1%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했구나. 여기는 둘 다 증가, 둘 다 증가니까 당연히 매년 쭉 증가했구나라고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 스킬과 센스가 궤도에 오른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니은은 맞고요. 5번까지 소거해주고 디귿, 리을 둘 중에 하나 풀면 되는데 뭐 디귿 쉬워 보이죠? 매년 곡물 생산액은 과수 생산액의 50% 이상이다라고 묻고 있는데 역시나 분야별 비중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곡물 비중이 있고 과수 비중이 있는데 매년 곡물 비중이 과수의 절반 이상인지 확인하면 되는데 반례가 딱 보이죠? 15.6과 40.2는 곡물이 과수의 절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상이 아니어서 소거돼 갖고 답은 4번으로 쉽게 나오고요. 리을도 한번 풀어볼게요. 매년 농업 부가가치는 농임업 부가가치의 85% 이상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이거는 여기 GDP 대비 비중으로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21, 1, 21, 1, 22 뭐 이런 것들 쭉쭉 확인하면서 농업이 85% 이상인지 확인하면 돼요. 근데 이것도 뭐 하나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차이가 좁은 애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21대 1은 90% 이상, 10% 이하밖에 안 되는 상당히 큰 차이잖아요. 그리고 20대 1을 보면은 10대 1이니까 91대 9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요. 혹시나 극단적으로 생각할까봐 이 비율을 넉넉하게 줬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2.0이 되려면은 최소는 얼마예요? 1.95만 돼도 2.0이 될 수 있죠. 반올림 하면요. 그리고 임업은 뭐 0.24까지도 충분히, 혹은 249999 해가지고 0.25의 미만까지도 0.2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봐도 85 이상은 무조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애매한 90보다는 85로 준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10번입니다. AF로만 구성된 갑반 학생의 1대1 채팅방 참여 현황이고 표랑 규칙에 근거하여 옳은 것만을 모두 골라라 하고 있습니다. 표를 살짝 보면요. 좀 생소한 모양이죠. 그리고 A, B, C, D 있는데 F, E, D, C, B 뭔가 조금 뒤죽박죽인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0과 1로만 표시하고 규칙 보면은 참여는 1, 참여 안 하면 0이고 만나는 것을 표시한다. 그리고 학생 수가 n일 때 모든 1대1 채팅방 개수는 이렇게 돼 있다. 그다음 밀도는 모든 분에 참여하고 있는 이다. 확인하시고 우리 보기로 바로 가볼게요. 자, 참여하고 있는 1대1 채팅방의 수가 가장 많은 학생은 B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B를 찾아보면요. B는 F랑 E랑 C랑 참여하고 있다까지 하면은 문제가 안 풀려요. 왜냐하면은 요걸 놓치시면 안 되죠. 그래서 B는 A와 C와 E와 F와 참여하고 있는 총 4명과 채팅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좀 숫자가 많은 걸 보면요. E가 3명이죠. 그렇죠? 근데 또 나머지 3명 있나요? C도 3명이긴 한데 뭐 4명짜리는 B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B가 가장 많이 참여하고 있는 게 맞구나라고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3번, 4번 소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니은 가볼게요. A는 C랑은 안 하고 A는 B, B랑은 C랑 하고 있다 라고 묻고 있어요. 그럼 A와 C에 0이 적혀 있는지 확인하면 되는데요. AC 0 맞죠? 그 다음에 AB 1 맞고요. B랑 C 1 맞으니까 니은도 맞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2번도 소거가 되고 이제 리을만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자, G가 전화가 왔는데 CD랑만 채팅방 참여하면은 밀도가 낮아지냐라고 묻고 있어요. 그럼 현재 밀도 구하고 나중 밀도 구하면 되겠죠. 현재 밀도는 6명이기 때문에 2분의 6 구하면 얼마예요? 15죠. 근데 15 중에 몇 개가 활성화되어 있냐? 1의 개수를 세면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현재 밀도는 15분의 8입니다. 근데 한 명이 전화가 온 순간 이렇게 되죠. 그리고 C와 D만 채팅방을 개설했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얘는 50%보다 크고요. 얘는 50%보다 작죠. 그래서 밀도가 낮아진다라는 언급 맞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D급 보면은 1대1 채팅방 밀도는 0.6 이상이냐, 이 상태에서 0.6 이상이냐 묻고 있는 건데 15의 60%는 뭐다? 9죠. 근데 8이기 때문에 0.6 이상이 안 되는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6번부터 10번까지 5문제 빠르게 풀어봤는데요. 보시면서 이해 안 되는 부분, 질문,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누애NCS의 그누였습니다.